아, 진짜 유연하고 편하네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REFIT입니다. 오늘이 팔월 마지막 날인데, 아, 오늘은 밖에 비가 엄청 많이 와요. 팔월은 하루도 안 빼고 다 걸었는데, 네, 오늘 마지막 날 이렇게 비가 와서 못 걸을 것 같네요. 대략 한 하루에 십사 킬로미터 정도 걸은 것 같습니다. 네, 팔월에 제가 새로 산 신발들이 많아서 조금 더 많이 걸었던 것 같고, 네, 오늘도 열심히 걷고 테스트한 신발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신발은 아디다스 울트라부스트 오 점 영 언케이지드 DNA. 네, 이름도 길어요. 오늘 저를 도와서 설명을 도와줄 제가 가지고 있는 피겨는 네, 역시 오늘도 손오공 들고 나왔습니다. 이 신발은 제가 여주에 아울렛에 갔다가 딱 봤는데 이 신발이 십삼만 원 정도 올라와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굉장히 많이 <laughs> 나와 있었어요. 그 현장에서 바로 사지 않고, 아, 아울렛에 이 정도로 풀린 울트라부스트라면 네, 온라인에도 되게 싸겠구나 해서 제가 신세계 이마트 거기서 샀습니다. 여러분 꼭 그 이런 아디다스 제품은 될 수 있으면 공홈을 이용하시거나 어, 오픈마켓은 이용하시지 않는 게 좋아요. 저는 요 산 게 제 이름이 나와 있어서 여기 신세계 백화점 마산점에 있는 물건이 네, 저한테 온 거예요. 그렇고요. 그래서 정품을 샀다. 이 신발은 팔만 팔천 원 정도 주고 샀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구하시려면 네, 얼마든지 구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어, 왜 뒤늦게 울트라부스트를 샀냐면 사실 저는 울트라부스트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 너무 많이 나오기도 했고 해마다 모델이 새로 나오기도 하고 또 다른 부스트 폼을 가진 신발들이 많기 때문에 살 생각이 없었는데 이 신발을 딱 보는 순간 그 제가 가장 최애하는 신발이 하나 있습니다. 아디다스 테렉스 투 울트라팔리 신발하고 어, 쉐입이 상당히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일단 그 신발하고 공통점은 어퍼가 이렇게 슬립온 타입의 일체형이고 신발끈의 별 역할이 필요 없기도 하고, 네, 이 힐 컷 부분이 약간 말랑말랑하다는 점, 그리고 당연히 부스트 폼이 쓰였고 outsole은 이렇게 컨티넨탈 러버가 쓰여진 그런 공통점이 있어서 네, 이 신발을 구매하게 됐고요. 이 신발은 제가 신고 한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를 걸은 것 같습니다. 네, 주말에는 제가 이 신발을 신고, 어, 통으로 이십 킬로미터도 걸어봤고요. 그래서 사실 울트라부스트는 너무 유명한 제품이고, 울트라부스트는 일 점 영부터 육 점 영, 그리고 울트라부스트 십구, 이십, 이십일 이렇게 총 아홉 개의 버전이 있는데, 네, 그 중에서도 얘는 좀 특이하게 보통 울트라부스트는 여기 플라스틱으로 어, 신발끈을 묶는 케이지가 올라오는데 이 신발은 이름 그대로 uncaged입니다. 그게 없어서 샀어요, 사실. 그러면 이 신발의 장점과 단점은 사실 너무 울트라부스트는 뻔해서 저는 건-, 매일 십사 킬로미터 정도를 걷는 사람이니까 어, 이 신발이 걷기에 적당한지 안 한지에 관해서 네, 장단점을 간략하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여기부터 여기까지 네, 일체형 니트로 짜여진 네, 그런 신발입니다. 자, 이게 혓바닥이 없어서 상당히, 음, 신고 벗기 하는데 편하고요. 실제로 뭐 혀가 돌거나 할 일도 없고요. 이걸 프라임 니트라고 하더라고요. 폴리에스터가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쓰여진 소재인데, 어, 프라임 니트라고 합니다. 실제로 울트라부스트 폼이 쓰였기 때문에 굉장히 푹신푹신하고 네, 걸을 때 발이 편안합니다. 그리고 이 신발의 가장 큰 특징이죠. 여기 네, 이렇게 토션 시스템이 있어요. 토션 시스템은 이 outsole 안쪽부터 요렇게 들어와서 네, 요렇게 나가더라고요. 구조를 보니까 신발의 뒤틀림을 어느 정도까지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힐 컷 부분이 보통은 안에가 딱딱하게 돼 있거나 한데 이 신발은 바깥에 이렇게 강-, 살짝 지지하는 부분만 있고 네, 뒤에는 굉장히 물렁물렁합니다. 그래서 이 신발을 어, 신고 느껴본 평점은 걷기에는 정말 최적의 신발이에요. 하지만, 어, 제 생각에 이 신발은 제가 보기엔 러닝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디가 문제냐면 이게 프라임 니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어, 발볼이 넓지 않은 점도 문제가 있기는 하지만 실제로 저는 이 신발을 정 사이즈로 샀는데 발이 일정 시간 정도 조금 지나면 발이 이렇게 양옆으로 요렇게 요렇게 발이 안에서 이 니트의 늘어남에 따라서 조금씩 움직입니다. 그래서 저는 안정성은 좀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고요. 쿠션이 좋은 신발이라고 알려져 있으니까 제가 이해하기 쉽게 호카오네오네의 클리프톤 세븐하고 비교해보면 클리프톤 세븐이 훨씬, 어, 무른 쿠션을, 쿠션을 가지고 있고 이것도 약간 무릅니다. 그래서, 어, 시간이 지나면 제가 보통 이런 신발을 신으면 두 시간에서 세 시간 가까이 걸으니까 클리프톤 세븐은, 어, 끝까지 계속 적당한 정도의, 어, 쿠션의 무름이 있어요. 근데 이 신발은 신다 보면 약간 반대로, 어, 이 저의 신발, 저의 체중에 압력에 눌려서 그런지 오히려 쿠션이 조금 줄어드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마도, 어, 이 울트라부스트가 약간 더 많이 찌그러진다고 할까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역시나 그 제가 아디다스 테렉스 투 울트라 팔리를 신고 육 개월 만에 제가 그 신발을 버렸는데, 물론 제 최애의 신발이지만 당시에도 이 컨티넨탈 러버가 터져서 제가 버렸던 거였거든요.
이것도 러닝을 하시는 분들한테 적합하지 않을 것이, 많이 러닝을 하시면 아마도 outsole이 금방 망가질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실까요? 벌써, 어, 제가 이걸 신고 백이십 킬로미터를 걸었음에도 불구하고 벌써 네, 마모가 시작됐습니다. 여긴 벌써 사라졌네요. 보통 여기 이렇게 이 교차되는 부분에 동그랗게 outsole의 요철이 살아있었는데 벌써 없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조금만 많이 걸어도 금방 outsole이 망가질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 신발의 좋은 점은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건 왼쪽 발인데 이쪽이 살짝 올라와 있죠. 그래서, 어, 이쪽을 먼저 짚고 요렇게 충격이 지나가도록 되어 있는, 사람의 발을 걸음걸이에 맞도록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있는 부분은 네, 아주 마음에 듭니다. 네, 걸으면서 사실 이 신발의 불편함은 오래 신었을 때 안정성이 조금 떨어진다. 그거 말고는 딱히 불만은 없었습니다. 뭐, 그 다음에 마지막 단점으로는 네, 제가 이걸 여러 옷에 코디를 해봤는데요. 어, 실제로 별로 안 이뻐요. 그냥 운동용으로 신어야지, 네, 일상용으로 신기 조금 애매한. 어, 저는 사실 이 신발 일상용으로도 신을 생각이 있어서 네, 구매한 거였는데 저스트 운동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팔만 팔천 원 정도 주고 구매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멘붕이 왔어요. 이걸 산 뒤로 한 일주일쯤 뒤에 <laughs> 에이비씨마트에서 네, 이거보다 훨씬 최신, 최신의 울트라부스트가 네, 십만 원대에 나온 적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울트라부스트는 존버가 답인 것 같습니다. 십만 원대, 십만 원 초반대에 구매하실 의향이 있으시다면 잘 기다렸다가 가장 최신 버전의 울트라부스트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은 뭐 이렇게 너무 유명한 신발이라 제가 굳이 품평을 하지 않아도 될 신발이긴 한데, 네, 이런 신발도 있다 정도로 네, 오늘은 알려드리고요. 걷기 운동용으로 신고 있는 몇 개의 신발들, 운동화 중에서 뭐가 좋은지 또 한번 비교 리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모두 팔월 마무리 잘 하시고 저는 구월에 네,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걷기 생활 되시고 네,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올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